반갑습니다. 어제는 제 생일이었습니다. 음력으로는 십이월 십칠일. 그야말로 오동지 섣달이죠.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다 생일은 보내지만 뜻깊은 일도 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남남도 이렇듯 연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너무 좋은 인연으로 깊이 새기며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본질로 살아가며 또한 행복해야 한다고 다짐해 봅니다. 제 생일이면 항상 눈이 많이 와서 길이 통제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였어요. 그러나 어제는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아마 탄탄대로 사통팔달한 모양입니다. 우리는 생존의 가치와 존재의 가치로 서로 교류하며 행복하게 살아야 하겠다는 생각이 더욱 간절합니다. 그것은 한 살 더 먹은 탓인 것 같습니다. 늘 건강하기 바라며 웃으면서 살아가면 더 좋겠습니다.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친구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